내일 다시 자세하게 또 할게요. 왜냐면 오늘 극대극소를 완벽하게 다 나갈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시간이 이제 십 분밖에 안 남았으니까 십이 분? 음. 극대가 뭘까? 그리고 극소가 뭘까? 그리고 극대값은 뭘까? 그리고 극소값은 뭘까? 자, 오늘 딱 이번 교시는 여기까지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함수라는 것이 우리가 배운 특히 다항함수라는 것이 그래요. 이 다항함수는 곡선으로 이렇게 매끄럽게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단 말이죠. 자, 그럼 이런 그래프의 특성에서 극대라는 것과 극소라는 걸 따지려고 할 때 사실은 우리가 지금처럼 배우는 다항함수만 극한하면 사실 극대극소는 되게 간단해. 근데 우리가 이것만 다룰 게 아니야. 나중에 이과생들은 더 특이한 함수도 배워. 그래서 오늘 배우는 극대극소는 이 함수에만 국한하기보다는 아예 극대극소의 정확한 정의를 배워보도록 해보자. 자, 극대 극소의 정의가 거기 책에 나와 있을 거야. 확인을 해볼게. 뭐라 나왔지? 극대란 일 번 에프엑스가, 자, 여기 이 에프엑스가 나오기 전에도 이런 말이 있어. x는 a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에 속하는 모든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에프에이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할 때 우리는 x는 a에서 극대라고 합니다. 자, 이 극대라는 표현 자체가 아주 잘 돼 있어. 너무 잘했어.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표현하는 것 자체를 너무 잘했다고 생각할 정도로 나는 표현하기가 힘들 것 같아. 근데 너무 진짜 극대라는 것이 딱 드러날 수 있게끔 딱 드러, 예, 설명이 잘 돼 있었어요. 일단은 먼저 첫 번째, x는 a가 포함돼야 되나요? 네, 포함하는, 아, 일단 함수값이 있어야겠구나. 극대를 얘기할 때는 그 값이 일단 있어야겠구나. 어, 당연한 거지. 아, 그 값이 없는데 무슨 극대극소를 할까? 값이 있어야 돼. 오케이. 근데 그거를 포함하는 어떤 열린 구간이라고 했어. 열린 구간. 그러면 그 점을 포함하는 약간의 왼쪽과 오른쪽에 구간만 있으면 돼. 넓은 구간 필요하지 않아. 아주 약간의 너네가 공간만 필요하면 돼. 즉 이 점이 포함되면 이 정도면 돼. 이 정도면 되는 거야. 근데 거기서 에프에이 값이 에프엑스보다 어떻대?
아까 그만.
큰 것 같아. 그게 무슨 말이냐면 A 넣었을 때가 제일 큰 거야. A 넣었을 때가 제일 큰 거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A 넣었을 때가 제일 큰 거 아니야? 응? 확대시키면 A 넣었을 때가 제일 큰 거 아니야? 어? 아, 임의의 구간. 열린 구간, 임의의 구간. 응? 근데 이걸 아무리 이만큼 잡아도 괜찮아. 그건 중요하지 않아. 근데 내가 어떤 임의의 열린 구간 조금만 잡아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범위에서 A가 제일 크다는 거야. A가. 그럼 우리 그거 극대라고 했어. 극대라고 했어. 그런데 여기에는, 여기에는 연속성이라는 개념은 나와 있지 않았어. 연속성이라는 개념은 나와 있지 않았어. 단지 그냥 x가 a일 때의 값이 제일 크면 그게 극대라고 했어. 그지? 그 값이 포함되어 있고. 자, 그러면 나는 이 극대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걸 받아들이려고 할 때, 자, 이걸 완벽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내가 그림 몇 가지를 한번 설명해 볼게. 첫 번째, 여러 가지 그림을 내가 그려볼게. 요 정도 한번 해보면 되겠지? 음. 이 여섯 개에 대해서 극대가 되는 a의 값이 뭐가 있는지, x가 a에서 극대가 되는 것이 몇 개가 있는지를 찾아보자는 거지. 음. 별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이 요즘에는 원리가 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이런 개념들이 되게 중요해진단 말이야. 자, 일 번 극대일까?
네.
맞아요. 이 번 극대일까요?
네.
맞아요. 삼 번 극대일까요?
네.
아니요.
왜 아니죠? 함수값 있는데요?
근데 더 옆이 더 높이 있으니까.
음. 쉽게 말하면 그 함수값이 이 일정 구간에서 제일 큰 거야?
아니요.
극대 아니야. 얘는요?
아니요.
아니요.
함수값이 일정 구간에서 제일 큰 거?
아니요.
얘는요?
맞,
맞아요. 얘가 제일 크거든요. 얘는요?
맞아요.
맞아요. 어. 의외로 너네가 첫 번째, 두 번째, 대, 다, 다섯 번째, 여섯 번째가 극대입니다.
좀 받아들여지나요? 어. 그러면 극대값은 뭐예요? y값이죠, 극대. 그 함수값이 극대값입니다. 요 x는 a라고 했을 때 극대값은 에프에이가 극대값이에요. y값이죠, y값. 갑자가 붙으면 y, y입니다. 갑자가 붙으면 y값입니다. 기억나? 극한도 마찬가지지만 좌극한 x, 좌극한 값 y. 갑자가 붙으면 y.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럼 극소는 이걸 반대로 하면 되겠네요? 맞아요? 어, 극소는 반대야, 반대. 이거의 반대. 사실 극대를 정확하게 이해하는데 극소를 이해 못하시는 분은 없어요. 그래서 이 극대의 정확한 정의를 기억할 수 있도록 이 그림을 따로 옆에다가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게 그려지면 이제 너네가 극대를 알았어. 아, 극대는요, 미분가능성과 연속성하고는 관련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어, 극대 극소는 연속성과 미분가능성은 전혀 상관이 없어요. 연속이든 아니든 미분이 되든 안 되든 극대 극소는 상관이 없습니다. 음. 근데 너네가 이걸 배웠지만 실상 이거를 문제 풀 때 적용할 일은 없습니다. 왜냐? 우리는 다항함수만 배울 거거든요. 다항함수만 배울 거거든요. 자, 일단 그림만 여섯 개 빨리 그려주시고 극대인 거 여섯 개 중에 네 개 찾아주시고 아닌 거 X. 그 이후에는 너네가 나중에 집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나는 이제 다항함수로 국한했을 때에 대한 극대극소만 설명하고 간단하게 정의한 다음 마무리할게요. 또 시험지도 볼 시간이 필요하니까 빠르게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배우는 함수는 다항함수이고 그 다항함수는 미분이 가능한 함수야. 맞지? 미분이 가능한 함수라고. 자, 그럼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우리가 이걸 다 적용할 일이 있을까? 없어. 이 다섯 가지가 다 의미가 없어. 다 날아가. 그러면 우린 딱 이 스타일 형태 하나만 다루게 될 거야. 즉, 우리가 배우는 다항함수는 이제 이런 형태를 배우게 돼. 자, 그러면 극대라는 건 얘가 극대야.
아니? 즉 우리가 배우는 미분 가능한 함수에서 국한할 때는 이 극대라는 의미는 너네가 산 꼭대기라고 생각하면 돼. 산에 올라갔다 내려갈 때는 산 꼭대기 지점이 극대가 돼버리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자, 그럼 이 극대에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은 이거라고 생각해. A, 에프에이라고 하는 이 y는 에프엑스에 대한 극대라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무엇이 될까? 영이 된다. 이게 바로 극대에서의 도함수 활용이 되는 거지. 그러면 극소는 뭐냐? 극소는 이렇게 하면 돼. 너네가 산의 꼭대기 지점이라면 얘는 쉽게 말하면 구덩이가 있을 거야. 구덩이에서 제일 밑에 있는 부분 여기. 얘가 바로 극소야. 얘는 극대고 극대, 극대 값이었지. 자, 그러면 극소가 뭐야? B야. 그럼 에프비는 뭐야? 극소 값이겠지. 자, 그러면 난 이것도 마찬가지야. 자, 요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면 뭐가 되니?
F
맞아? 근데 이게 몇이야? 영이야. 어? 어, 그럼 선생님, 극대극소는 도함수가 다 영이 되네요? 맞아, 틀려?
일.
맞아요. 극대극소는 도함수가 다 영이 되게 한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결, 어, 결론 하나 내리면 x가 a에서 극소이다. 그러면 f prime a는 영 맞아? 네. 자, 그 대신 전제 조건이 깔려. 아까 말했지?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전제 조건이. 왜냐면 너네 아까 전에 꺾여 있는 형태에서는 미분이 안 되지. 근데 무슨 미분계수야. 그래서 우리는 어떤 전제 조건? 미분이 가능한 미분 가능한 함수라는 전제 조건 하에 에프엑스에 대해서 x가 a에서 극소다. 그러면 f prime a는 뭐다? 영이다. 마찬가지로 x가 b에서 극대이다. 그러면 f prime b는 영이다라는 결론을 낼 수 있어. 자, 그러면 나는 이제 한마디 하고 끝낼게. 그러면 거꾸로 극대극소를 찾고 싶어. 어떻게 할까? 거꾸로 물어보고 있어.
도함수가 영이 되는.
도함수가 영이 된다. 맞아. 아니, 도함수가 영이 된 때문에 극대극소가, 그럼 도함수가 영이 되는 x가 오히려 극대극소 되지 않을까? 자, 이거에 대한 궁금증 일단은 맞아. 하지만 여기에는 안 되는 것도 있고, 그리고 뭐가 극대인지 뭐가 극소인지를 찾아야 되는 그런 번거로움도 있어. 하지만 이 방식만이 우리가 말하는 극대극소를 구하는 방법이 맞다는 거야. 그럼 자세한 부분은 내일 이어서 극대극소의 판정까지 들어가서 풀게 될 거야. 알았지? 네. 어, 정말 내일 수업 중요하다. 알았지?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